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7장 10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모스가 본 5개의 환상 중에 세 번째 다림줄 환상의 심판 이후에 삽입이 되어 있는데요. 그 이야기는 베델의 선지자 아마샤와 하나님의 선지자 아모스와의 대결 이야기입니다. 10절의 시작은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데 잘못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 아마샤는 아모스가 왕에 대하여 음모를 꾸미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 두 번째는 11절에서 아모스가 선언한 심판을 왕에게 보고하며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샤는 아모스의 예언을 모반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현재 왕권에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키는 것으로 보고합니다. 12절에서 아마샤가 아모스를 만나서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모스에게 고향에 돌아가 예언자직을 계속하라고 하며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아모스가 14절 15절에서 아마샤에게 대답을 하고 있는데요. 아모스는 아마샤에게 자신의 직업은 목축이라고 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아마샤에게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이스라엘을 향해 예언을 하라고 시키셨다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16절과 17절에선 아모스는 아마샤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예언자를 잠잠케 하는 일이 잘못임을 지적하며 예언자를 잠잠케 하는 것은 진정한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맞서 음모를 꾸미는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모스가 아마샤를 향하여 17절에서 선포하고 있는데요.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질 것이다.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다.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다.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샤의 보고를 통하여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아마샤는 사실을 살짝 바꾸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아모스 7장 8절에서는 아모스가 선언을 하기 전에 분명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라는 말로 시작을 했는데 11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는 것은 쏙 빠지고 아모스가 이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샤의 잘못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또 아마샤는 중요한 사실을 축소하고 생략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아모스가 고발에 대한 이유를 자세히 말하며 심판을 말했는데 그것을 임의로 생략하며 정확하게 전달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샤와 아모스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아마샤는 인간 왕인 여로보암을 의식하며 그가 진정한 왕, 주인이라 생각하였지만 아모스 선지자는 여로보암이 아닌 영원한 왕이신 하나님께로부터 온 권위임을 선포하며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큐티의 안목의 청자 여러분, 제사장이라고 해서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베델의 제사장은 철저하게 사람 중심의 선포를 하였다면 선지자 아모스는 자신이 하고 있는 모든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잊지 않고 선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적대하는 아마샤의 최후는 자신의 땅에서 살지 못하고 떠나 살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떠신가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눈치를 보며 사람의 눈치를 보며 살아간다면 우리도 아마샤와 같은 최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내 유익에 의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변조하고 축소 생략하며 내 마음대로 취사 선택을 하다 보면 우리의 삶도 삶의 자리에서 평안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다림줄 환상 이후에 이 대결을 배치한 것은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유일한 살 길은 그동안 잘못 쌓은 것은 무너지고 새로 짓는 것임을 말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서 다시 새롭게 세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사람의 아마샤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아모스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누군가에게 전할 때에 축소하고 생략하며 변조하는 아마샤가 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있는 사실 그대로 선포하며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선지자 아모스처럼 우리에게 권위를 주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감으로 진정한 왕이 누구신지 정확하게 알게 하여 주옵소서. 잘못된 것은 무너지고 새로 짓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